그렌저 여기 나오는 계기판에 스파나 서비스 시기 설정을 하는 건데, 요 핸들에 달린 이게 보면 여기 매뉴얼하고 화살표하고 OK하고 요걸 이용해서 이제 서비스 설정을 합니다. 여기 보면 서비스 시기 알림 여기에 들어가서 OK를 딱 누르면 OK 요렇게 OK 요렇게 누르잖아요. 요걸 누르면 요렇게 바뀌어집니다. 이럴 때 이제 화살표를 가지고, 이 화살표를 가지고 저 내려야 됩니다. 하나, 둘, 이렇게 내려서 여기에 OK에 또 누르면, OK를 누르면 이거는 10만 킬로 단위예요. 만 킬로 단위예요. 여기에서 이제 10,000킬로까지 넘으면 안 되니까 제로. 그 다음에 요 7,000킬로 정도의 엔진 오일을 교환해라. 그래 7 나오도록 이렇게 화살표 움직여 갖고 7 나오면 오케이. 뒤에는 제로 나오면 오케이. 이렇게 하고 이제 또 화살표를 하나 내려주면 12개월, 1년, 1년은 넘기지 마라. 여기 오케이 누르면 앞에 10 몇 개월, 요거 12개월 오케이 오케이 눌러주면 이제 끝이 나고요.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버리면 이제 알림기간 12개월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다 된 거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이 됩니다. 서비스 알림 시기가. 이렇게 되면 서비스 알림 시기 끝나고 이제 다시 메뉴판을 이용해서 딴 데로 가면 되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제 엔진 오일 교환하고 주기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